저기 저쪽에 보이는 저 성이 어디일까? 아, 저곳이라면 관미성입니다, 폐하. 저기 저 성을 먹을 수만 있다면 아리수하고 우리 고구려가 통제할 수도 있는 거 아니요? 백제의 바닷길도 끊어버릴 수 있고 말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백제 수도 외래성도 우리 고구려가 접수했으니 백제까지 우리가 복속할 수도 있게 된다. 좋습니다. 내친 김에 저 관미성도 우리가 먹읍시다. 우리군의 사기는 어떠하오? 아군의 사기는 너무나 충천하여 언제 어느 때고 나가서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럼 출정 준비하시오. 곧 출정하네. 예, 폐하. 이리하여 광개토 태왕은 관미성을 노리게 되는데, 그러나 관미성은 석현성 때처럼 그리 만만한 성이 아니었다. 이건 제법이구만. 쉽지는 않겠었구만. 아무래도 우리가 적을 너무 가벼이 여긴 것 같습니다. 어째야 할까? 아, 저 관미성이 워낙에 사면이 가파르고 주변 적이 다 많아 보니까 적에서 하는 방식으로 공격하기가 애매한데, 그럼 어찌할까? 고구려로 철군하실까? 아, 그러고 보니 사면이 다 바다라는 거는 바닷길이 막히면 보급은 자연 차단되는 거 아니네. 그야 그렇지요. 그럼 성의 사면을 몽졸이 아군으로 하여금 물샐 틈 없이 포위하며 노상하면 어떻겠으며, 저 관미성은 작은 섬에 있으니까 분명 군량의 한계가 있을 거요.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이십니다.
그럼 우리 군을 7으로 나누어서 저 관미성을 포위하여 공격하시오다. 그러다 보면 군량이 떨어질 테고, 그렇게 되면 쟤들이 졸졸 굶어가지고서리 어떻게 싸울 수 있겠습네. 그럼 곧바로 이 작전을 각 야부대 지휘관들에게 하달해 놓겠습니다. 그리하시오다. 그리하여 광개토 태왕의 이 같은 계책은 성공하여 22일 만에 마침내 관미성이 함락되어 고구려군의 수중에 들어가게 되었다. 어라, 큰일 났습니다. 관미성이 고구려군에게 떨어졌습니다. 에? 어라? 아, 무엇이냐? 어라께서는 사냥을 가셨는데 사냥터에서부터 안 보이신다고 하던데 말이시. 뭐요? 하면은 어라께서 어디로 가셨단 말이오? 혹 변이라도 당하신 게 아닐런지. 야키! 행여라도 같은 재수없는 소리야 마시오. 그랬다. 백제의 진사왕은 이때 사냥을 떠났다가 그 행방이 묘연해졌는데 이를 두고 아신 세력이 변란을 일으켰다고도 하였다. 그리하여 진사왕은 죽은 것으로 생각되어 백제에서는 새로운 임금으로서 진사왕의 조카였던 아신이 왕위를 이어서 즉위하였다. 기다려라, 고구려. 반드시 빚을 갚아주고 말겠다. 그리하여 아신왕은 즉위한 다음에 천지신명과 동명성왕의 사당에 제사를 올리고 개각을 단행했다. 동명왕이시여, 부디 우리 백제국을 보호하시어 이 고구려에게 원한을 갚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그리하여 그해 8월 마침내 아신왕은 자신의 외숙인 진무 장군을 좌장으로 임명하여 군사 책임자로 앉혔고, 그로 하여금 군사 1만으로 관미성 탈환을 꾀했다. 그러나 도중에 군량 수송이 끊어지면서 진무의 관미성 탈환작전은 실패로 끝나고. 그래, 백제가 쳐들어왔다고 했음에 어찌 됐소? 관미성은 끄떡 없습니다. 하하하. 안심하시옵소서, 태왕폐하. 그렇구만. 아, 그건 그렇고 인자 관미성도 먹었으니 이번에 북방 쪽을 손봐야 할 것 같은데 형들 생각은 어떠하오? 북방이시라면 어디를 이르는 말씀입니까?
거란의 비례 말이오다. 비례를 정벌하실 생각이시옵니까? 맞습니다. 그러자면 아무래도 기병이 유리하겠지. 해서 말인데 우리 고구려가 자랑하는 그 개마 기병대 있지 않습니까? 네, 이번 원정에는 이 개마 기병대를 대대적으로 편성해서 그 비려놈들한테 우리 대고구려의 힘을 보여줄 거다. 대왕폐하, 아름내다. 백제왕이 지금 관미성을 누리고 수곡성 쪽으로 군사를 집결시키고 있다는 정글이옵니다. 결국 또 백제구만. 알았으네. 아무래도 이 백제를 먼저 눌러놔야겠었구만. 속히 출정 준비하시오. 예, 폐하. 그리하여 광개토태왕 3년 7월 아신왕이 직접 군사를 이끌고 고구려를 쳐들어오자 광개토태왕은 정예기병 5천여 명을 이끌고 수곡성에서 이들을 맞아 격퇴하였고, 다음해 8월에도 아신왕은 좌장 진무를 보내 고구려를 공격하도록 했으나 광개토태왕은 이를 패수 간가에서 직접 군사 7천여 명을 이끌고 이들을 격퇴. 이때 백제군 8천여 명이 고구려군에게 전사했다. 뭐가 어쩌고 저째 또졌어. 그래, 이번엔 아예 전멸을 했다고. 어이쿠, 이런 망신이 있나. 고구려, 고구려, 고구려 안돼 이놈들을 고조하시라 어라. 그래, 그래서 경대 의견은 어떻소? 저 고구려 놈들에 대해서 어떻게 복수해줄 수 있는가? 그 대책을 말해보라 이 말이오. 지금으로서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낫겠슈. 고구려 치면 뭐해요? 어차피 박살나서 오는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 현상 유지만 해요. 어차피 고구려는 못 이겨. 그 저번에도 어라께서 직접 군대 끌고 나가서 제대로 개뚫렸잖슈. 저놈이 감히? 여봐라, 당장 저놈을 끌어내서 저놈의 주둥이를 흠씬 두들겨줘라. 아이고, 살려주세요. 네, 잘못했슈. 살려주세요. 아이고, 내 저놈 저 주댕이 그 거시기하게 눌려볼 때부터 내 알아봤더라. 저 사장 날 줄 알았단께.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여봐라, 그만하면 됐으니 그만 풀어주어라. 예, 어라.
그리고 그해 11월 아신왕은 또다시 직접 군사 7천을 거느리고 한강을 건너갔다. 이제 이번에야말로 고구려 놈들에게 이 원한을 갚아주겠다. 근데 어라, 밖에 지금 눈발 날리는데 이거 괜찮겠슈? 이게 심상치가 않은데. 11월에 이 정도 눈이 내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예, 그러지 말고 그냥 회군하시는 거 어때요? 소신이 영 찜찜해서 그래요. 저놈을 잠시 행궁에 가둬라. 예, 어라하. 그러나 눈발은 그치지 않고 오히려 더욱 거세지는데. 나가 고 일이 될 줄 알았단께요. 아까 그 친구 말만 들었어도 요 꼬라지는 안 났지라. 저자가 감히 나를 능멸하려 드는가? 당장 저자를 참아라. 아이고, 살려주셔요. 그리고 행궁에 가둔 신하를 불러와라. 어라, 소신을 찾아 계시옵니까요? 그래, 경의 생각은 어떠한가? 그래, 저 눈발이 도무지 그칠 기미가 아니 보이는가? 예, 그렇구만요, 어라. 소신 생각으로는 쉬 그칠 눈이 아니구먼요. 그럼 정녕 철군을 해야 한다 이 말인가? 그 외에는 방도가 없는가? 지금으로서는 그 방법밖에 없슈. 알았다. 그럼 경은 나가보라. 동명왕이시여, 정녕 백제국을 버리시나이까? 전군은 모두 철군하라.
예, 어라. 그리하여 아신왕은 이번에는 독서를 만나 다시 군사를 돌릴 수밖에 없던 것이었다. 그리고 해가 바뀌고 광개토 태왕은 마침내 비려 원정길에 나섰다. 출정 준비는 모두 끝났소. 그렇습니다, 태왕 폐하. 좋습니다. 그러면 바로 출정하겠습니다. 장고이 선발부대부터 출병시키시오. 예, 태왕 폐하. 자, 선발부대 앞으로! 이리하여 광개토 태왕 비려를 치기 위해 출정하는데.